얼터너티브에서 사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여섯 시 공군의 변형태 선수고요. 열두 시는 이영한 선수입니다.
네.
예, 정말 변형태 선수가 색깔 있는 플레이를 음.
뭔가?
아, 많이 보여줬고 실제로 좋은 <laughs> 성적을 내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네.
예, 이 공격성이 묻어나는 거예요.
그냥 예.
이 출전에도 그냥 나오는 겁니다.
예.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래,
일단은 테크 확보하면서 앞마당을 지금 먹고 있는 변형태 선수예요.
예,
그렇죠. 예, one vulture 찍으면서 일단 달리고 상대방, 상대방이 뭐 이제 two hatchery 어, 빠른 lair tech라는 걸 봤기 때문에 어, vulture로 이제 상대 입구 지역에 자리 잡고 그리고 이, 이후에 이제 상대방의 어, mutalisk 견제 같은 것들은 골리앗으로 효율적으로 막는, 막는 예, 그런 운영을 지금 선택하고 있는 듯합니다.
예.
네.
자, 들어가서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 이영한 선수 vulture 나와서 지금 잡혔습니다. vulture 나온 거 알았어요. Hatchery mutalisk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알았어요. 예. 네.
아예 예, 대놓고 테란이 지금 대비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다시 한번 들어가서 봅니다.
머리 하나 찍고 다른 다른 예, 벙커도 없는 상태에서 이거는 뭐 그래 얼터너티브에서 뭐 저그 이제 좋다는 이유가 mutalisk를 쓰기 편하다는 이유잖아.
벙커도 없어요. <laughs> 예.
백 퍼센트 쓰겠지. 그러면 나는 최적화된 대처를 보여주겠어. 이런 생각인 겁니다.
예. 앞마당 가스 이후에 추가 hatchery까지 올린 이영한 선수.
네.
분명히 알아도 막기 힘들기 때문에 그동안 저그와 프로토스만 출전했었던 거였거든요.
네.
네.
마인도 적극적으로 깔고 예.
자, 여기서 mutalisk 타이밍.
어. vulture drop까지 지금 예상을 하는 거예요.
자, 안쪽에다 sunken까지 지금 올려놓은 이영한 선수입니다. 자, 뭐 하나 지금 빈틈이라도 내주지 않겠다는 생각이에요.
two fac 올라가고 정면에 vulture가 나가서 헤집는 동안에 압박을 잘했기 때문에 one marine이 아직도 one command center를 지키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예. 혼자서.
이제 친구 생겼네요.
예. 친구 이 골리앗 이제 나왔어요. 한참 동안 병력이 없었어요.
예, 외로웠다고 무서웠다고 <laughs> 얘기할
예.
예.
것 같은 예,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laughs> 서로 마주 보면서 그런 느낌 좀 있고 vulture.
예, 이영한 선수는 되게 진짜 좀 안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변형태 선수의 본진 지역을 어느 정도는 봤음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본진 지역에 sunken colony까지 건설을 했는데 저 타이밍이 지은 것은 사실상 좀 낭비가 됐어요.
예.
예.
예. 네, 알고 나왔지 알아도 막기 힘들다라는 걸 보여줄 거야 라는 심정으로 들어왔는데 여기는 이미 골리앗이 다 올라갔거든요.
예, 조금 꼬였죠.
예.
조금 꼬였죠. 예,
네.
어, 한 개, 한 개, 한 개.
꼬였죠. 골리앗은 예, 골리앗은 그 터렛과 다르게 컨트롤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좀 많이 맞는 것 같으면 그냥 아예 미련 없이 빼주는 게 낫지. 조금 이거 잡아볼까 잡아볼까 이러다가 좀 손해보고 mutalisk 막 두 마리씩 죽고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아, 마인 때문에 저글링을 적극적으로 쓴 이런 상황이 아닌, 아닌 여지껏 아니었는데 빨리 빨리 이제 그 마인도 해체를 하고 저글링도 소수 뽑아가지고 상대방을 지상군으로도 갈 수 있는 저글링과 mutalisk로 압박을 해주고 추가 멀티를 먹어야 돼요.
예.
네.
마인 매설 지금 돼 있는 상황이라 바로는 못 져요.
에, mutalisk의 상대방이 mutalisk에 기본적으로 대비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 기본적인 대비를 하는 그 동안에 야, 멀티를 할 생각이었는데 변형태 선수가 알고 있어요.
예. 야, 노리고 있어요.
mutalisk를 적절하게만 생산하고 추가 멀티를 먹고 오히려 더 아, 다른 맵과 같이 좀 부유하게 플레이를 하려고 아, 할 거다라는 이 생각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듯한 이런 움직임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마인 개발을 해서 딱딱 이제 추가 멀티를 할 수 있는 지역에만 어, 마인 매설을 시야를 확보해 놓은 거, 예, 이런 거 굉장히 좋았고.
예.
노림, 노림수 슬슬 나오나요?
Barracks.
노림수?
Barracks의 엔지니어링 베이 업그레이드까지 해주고
예.
야, 이거는 유닛 조합도 사실상 이영한 선수가 예측하기 쉽지 않은 유닛 조합이거든요.
있습니다.
barracks 돌아가고 엔지니어링 베이 돌아간다는 거, 이거는 마린 메딕 골리앗을 지금 쓰겠다는 생각으로
예.
말 그대로,
보이는데요.
예.
예.
예, 말 그대로 골리오닉이죠.
예.
예, 예전에 나왔다가 잠깐 안 나온. 그러니까 예전에 한참 이런 mutalisk 중심 체제의 아, 저그를 상대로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 경우도 있었는데 요즘은 뭐 late mechanic이 대세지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잘 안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변형태만의 타이밍이 존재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예.
계산하고 나온 거예요, 지금. four barracks까지 올립니다.
네, 뮤탈에다가 이제 lurker 게다가 히드라 체제로 완벽하게 자원 먹고 전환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저 어, 골리앗과 bionic 유닛 조합이 좀
예.
예.
약해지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그 전에 한 타이밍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
안쪽에 있어가지고.
밑지역에 아랫지역에 정말 잘 숨겨서 지었습니다. 이것도 분명히 연습을 통해서 얻어진 결과예요, 이거는.
예.
네.
예. 마린 메딕 보여주지 않고 골리앗으로만 방어를 하는구나. 이거 팩토리 들려서 골리앗 모으고 있구나, 배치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고, 사실은 밑지역에서 마린 메딕 한 부대 반이 막 우글우글 거리다가 이제 한꺼번에 나오는.
네.
예. 전혀 늦춰지지 않았고 오히려 mutalisk 방일업이거든요.
예.
이러면은 뮤탈 잡겠다고 지금은 골리오닉 시도하고 있는데 뮤탈의 방일업을 찍어버렸으니 러커가 늦, 늦고 히드라 아, 전환이 늦으면은 한타에 밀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뮤탈이 지금 뭐 순찰하고 있는데, 예, barracks 늘어나는 걸 보지 못했고요.
예.
예, 진짜 barracks와 아카데미 위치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예. 야,
업그레이드까지 터렛.
예.
골리앗이 방일업을 했어요.
예.
이거는 예, 그러니까 골리앗은 그냥 어, 대공도 강력하긴 하지만 맷집 역할을 좀 어느 정도 시켜주고, 사실은 주력은 이제 마린 메딕으로 이제 상대방의 유닛을 다 녹여버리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거든요, 지금.
예.
예, 또
어우, 뭐 안쪽으로 들어오기
예,
터렛 건설하는 거 보니까 분명히 나갈 타이밍이 다 됐다라는
힘들어요.
예, 한
겁니다.
예.
타이밍입니다. 한 타이밍, 한 타이밍에 밀어서 경기를 끝내는 게 좋아요, 변형태는.
그렇죠.
자, 병력 갖추고 지금 위로 올라가면서
예,
근데 예, 밀어서 상대방의 뮤탈만 어쨌든 다 잡으면은 이 세 시와 다섯 시 같은 경우는 약간 늦게 먹은 멀티이기 때문에 자원 효율을 받기 전에 적의 체제를 무너뜨릴 수 있거든요.
vulture까지 돌려주고요.
예,
지금 봤어요.
네, 센터로 나갑니다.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밀어서 끝내는 게 가장 좋은 스토리예요, 변형태는.
봤어요.
예.
네.
예.
멀티부터 밀어도 사실 상관없는데 sunken 지어야 됩니다. 그, 그 이영한 선수 같은 경우는 sunken 짓고 빨리 히드라 다른 유닛으로 좀 조합을 좀 해줘야 돼요.
네, 방위업 돼 있는 뭐, 방위업 됐고, 좀
어우, 예, 마린 메딕도 방일업.
네.
뭐 맞으면서 버틸 생각이에요.
예, 잘만 뭉쳐갖고 다니면은 이건 뮤탈 한 종류로 상대하기가 너무나도 까다롭죠.
네, 어우, 뭐 그냥 달려들었다 녹습니다.
네.
예, 그리고 시간이 계속 끌리면 안 되거든요.
그냥 싸, 메딕이 따로, 메딕이 따로, 메딕이.
아, 예. 아, 골리앗을, 골리앗이 맷집 역할을 해주고 마린 메딕이 싸워야 되는데, 마린 메딕이 먼저 녹았습니다.
아, 근데 마린 메딕이 먼저 녹았어요.
메딕이 따로, 메딕이
앞서요. 아,
마린 메딕이 먼저 녹았어요.
뒤에 있었어요. 메딕이 뒤에 있었어요.
예. 자, 추가.
되는 마린으로 골리앗이 자, 아 이건
아, 예, 이 병력이 막히면 변형태도 예, 좀 쉽지가 않은 상태입니다.
예.
예.
자, 한번 전투. 자, 마린 메딕이 지금 충원이 됐는데.
예, 골리앗 진짜 단단하죠. 이 앞 방위력까지 찍었기 때문에 골리앗을 앞세우면서 어, 뒤에 어, bionic 병력이 stim 먹고 화력을 저, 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줬으면은 분명히 지금 저 세 시와 다섯 시 멀티 두 군데 중 하나는 깼을 텐데
네.
예, 좀 답답해, 답답해졌네요, 변형태 선수가.
깨질 못했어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가서 공격을 하고 있는데,
네.
예,
자, 골리앗 숫자도 좀 많이 줄었고, bionic 병력으로 지금 상대를 해야 돼요.
이게 원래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 저그가 싸우기 싫은데 자신의 병력 규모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해보면 병력 규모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싸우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아, 가서 좀 싸우고 어느 정도 줄인 이후에 빠집니다.
네.
쌓이지만 않게 하면 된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방금 전은 예, 그래도 sunken으로 버티면서 조금 더 모아서 한 번 더 어, 버, 싸워주는 편이 조금 더 나았을 것 같아요.
예, lurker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
그렇죠. 자, 이제는 어, 뮤탈도 조금 줄였거든요. 바로 뒷선에 요거 조금만 상대해주고 나머지 병력들은 멀티 쪽에 좀 데미지를 주러 나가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네, 그래서 확장기지가 지금 네, 세 시와 다섯 시가 너무나 잘 돌아가고 있어요.
다 돌아가요. 예, 약간 늦게 먹었지만 이제는 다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뮤탈스크에다가 저글링 러커로 전환까지 완벽하게 돼버렸거든요.
예.
분명히 이제 중반 타이밍쯤에 그냥 밀어서 끝내는 게 가장 좋은 스토리를 어, 만들어내는 그런 운영이었거든요. 그런 전략이었습니다.
네, 이제는 뭐 상대방의 그 이 멀티 쪽을 치러 가는 이런 타이밍 자체가 없다고 생각하고 추가 멀티를 지금 먹, 먹으면서 지키는, 위아래로 압박하면서 지키는 이런 구도로 어, 경기를 만들어 갔네요. 게다가 vessel의 어떤 그 활용도를 최대한 높이면서 뮤탈스크가 예, 이런 식으로 네.
예. 오, 야.
자, 뮤탈 활동 못하죠.
네, 빼긴 뺐습니다.
이러면
예, 그리고 예, 마린 메딕 그리고 골리앗은 의외로 러커에게 되게 세, 되게 강력합니다.
이레드의 개발 끝났어요.
예, 골리앗이 맷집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예.
예.
자, 나 소수의 뮤탈로 지금 아홉 시 쪽 견제를 해주고 있고, 그러면서 하이브 테크.
네, lurker 숫자가 많지 않으면 이 병력에 그냥 어, 잡힐 수 있어요.
자, 이거 넓게 펼쳐서 그냥 잡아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자, 병력 갖추고!
넓게 펼쳐서 예, 예, 그런 예, 지금
윗선에서 추가 병력 못 내려오게 지금 위치.
자, 위에 lurker! 자, 스캔 뿌리고
자리가
자,
밀어버려요!
자리가 기가 막혔네요.
예, 이게
어, 위로 올라가는 추가 병력 못 옵니다.
네.
자, 위에.
예, 이게 이 체제 변환이 오히려 어설픈 체제 변환이 돼버렸어요, 지금.
아, 이거
자, 여기서 이렇게 밀리면은 본진 쪽 주요 건물도 다 날아가요.
예. 아, 이거는 완전히 지금 이영한 선수가 이 변형태 선수의 자리 잡기에 당한 거라고 봐야 돼요.
어, 다 녹아버리네. 각개격파
다
예.
당했습니다.
녹았습니다.
예, 완전히 지금은 중간에 그 병력이 다 녹아버렸고 위쪽에 러커가 있나요? 위쪽에 러커가 이제 개발되고 있어요, 이제!
자, 이제 정찰 중이에요, 이제. 아, 위로 올라가서 자, sunken 누르, 자, 부수고
아, 변형태.
예.
입구 열면 이 병력 들어갈 수가 있어요.
진짜 노련하네요, 변형태.
와, 뭐 질듯질듯 하다가 상대이지 안 받아 입구 쪽까지 들어왔어요.
와, 이거
파워타워 지금 지으면서 자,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테크까지 올라가 이제는.
예, 탱크까지 올라가고 이미 이쪽 자리는 이미 상대방에게 목덜미를 잡혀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네, 러커가 이제 나왔는데 lurker.
어우, burrow.
예.
예, 바로 뒤에 sunken 두 개 때문에라도 이 정면 공격은 한 번은 버티겠네요.
예.
예.
자, 탱크가 세 개가 지금 왔고 시즈 모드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야, 탱크 세 기.
자, 위에서 자리 잡고 이쪽 건물.
예.
자, 지금 아래쪽 확장기지 아직 피해를 안 받았어요.
그리고
예, 그래도 이영한 선수가 어쨌든 가스를 먹었기 때문에, 예, 그래도 좀 버텨,
그렇죠.
아우!
예, 버텨내는 구도가 되면은, 예, 이영한 선수가 한, 한두 번 힘쓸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슈퍼 겠네요.
예.
예.
네.
와, 진짜 이 한방 공격에.
야, 이걸 이렇게 <laughs> 진짜 미...
자, lurker 위쪽 아래쪽 다 흔들어버리고 잡아낸 이후에
예.
예.
입구까지 압박을 했어요.
그러니까
테란은 어느새가 또 아홉 시 돌리고 있고 아홉 시 가스 지역도 지금 테란 먹어야 됩니다.
예. 마인 매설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자, defiler가 지금 나온 상황.
예.
Defiler, lurker, hydra.
기본 병력이 좀, 아.
어우, 이것도 피해서.
네. 움직임이 굉장히
어, 어,
어!
가볍습니다.
아, 여기 밑에 vulture, 아니, 아니, vulture 아니고 그, 그, defiler, defiler, 예.
Defiler, defiler, defiler 맞아요, defiler. 자, defiler 지금 세 개 있는데.
아, defiler 그냥 점사했으면 저거 다, 다 잡았을 것 같은데요.
네.
Consume 딱 그, 랠리 포인트가 이쪽 지역으로 지정돼서 consume을 지금 제대로 한 것 같지도 않습니다.
예.
예, dropship 출발하면은 지금 본, 예,
어, 확장.
야,
본진이든 어디든 dropship 출발하면은 분명히 이득 볼 수 있는 이런 식이고요.
하나 깨고 이쪽으로 돌아서.
아유, 흔들리는데요, 이영한 선수.
네, 이영한 선수 흔들리면서도 한 방을 준비해야 됩니다.
예.
또 한 방은 지금 저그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드랍밖에는 없거든요. 드랍이 제일 좋거든요, 지금.
예. 자, 이 상대, 자, 변형태 선수 vulture로 지금 위쪽으로 한번 흔들어주고 있고,
예.
예.
dropship과 추가 확장까지.
네.
그러니까 어떤 옵션이 다양한데 그중 하나가 드랍인 게 아니라 드랍을 해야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필수인 상황입니다, 지금.
자리 잡아버렸어요.
네.
오히려 지금 병력 가지고 위로 압박을 놓고 있는 변형태예요.
드랍을 변형태 선수는 이런 상황에서는 드랍을 상대방이 못 오게끔 계속 밀어붙이든가 아니면 드랍을 맞았어도 나오는 유닛으로 막고 마치 이카루스에서 최근에 이제 승리했던 것처럼
와, 그러니까
예.
정면 밀어 드랍 가.
또 와요, 또 옵니다.
그리고 변형태 late mechanic은 정적이지가 않습니다.
예.
아주 동적이고 아주 공격적.
계속 움직여요.
예. 그래서 적에게 압박을 많이 가하거든요.
네.
자, 드랍 공격인데요.
이거는 반드시 이득을 봐야 되는데요.
예.
자, 터렛까지도 지금 지어져 있고, 내려, 못 내리면은, 아이고.
Defiler 내려야 됩니다. Defiler 못 내리면은 저거 막혀요. Defiler 못 내렸어요. Defiler 없어요 지금.
자, 이레디의 공격으로 lurker 정리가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에요.
예, Defiler가 안 오면은 분명히 irradiate와 지금 추가적으로 나오는 병력에 막히는데 이영한 선수가 지금 드랍이 한 번 말리면서 이거 드랍이 말린 거거든요.
예, 어?
이거는
다리 꼬이면 여기 히드라 다 녹습니다.
이거는 드랍이 막혔어요. 정면은 뚫렸고요.
위로 올라가면 어, 더 입구가 뚫리고 있어요.
아, 이영한 선수나 변형태 선수의 진짜 공격성에 이
와,
예.
활동성에 자신의 플레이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기가 질리겠는데요.
야,
뭐가 이렇게 공격적이야? 라는 생각.
계속 나옵니다.
예. 자신이 이제 포캐스를 그래도 먹었고 뭐 Dark Swarm 발휘가 될 수 있고 뭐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계속 움직이면서 이득을 보니까 진짜 예, 저그는 지금 거듭되는 손에 정신을 못 차리는 상황입니다.
네.
예, 아, 뒤에 탱크라인에 다 녹았어요.
다 눈앞에 탱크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다 녹는 거야. 스플래시만 들어가도 다 녹아요.
다 녹았습니다. 본진 내줘야 돼요.
야, 쓸리는데요.
이러면은.
끊기 주요 건물도 여기 다 있는데 여기 터지면 어떻게 뽑아내나? 뭘로 뽑아내나요?
노련미와 공격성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선수가 많지 않은데, 야, 이 그리고 이제 그 경기 운영까지 이 변형태 선수가 공구 레이스에 들어간 이후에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예.
자신의 공격성도 유지하고 운영 능력도 갖춘 데다가 노련미까지 갖췄어요.
공격이 제일 빠른 선수 더 빨라져요.
한숨이 나옵니다. 예, 공격이 빠른 데다가 정교하고 적절합니다.
네, 제대로 들어가죠.
와,
뭐이 상대가 빈틈만 보이면 그쪽 급소를 노리고 있어요.
야,
일격에 그냥. 자, 뮤탈리스크 생산 들어가서 뭐, 뭐 좀 해보려고 하는데.
예, 역뮤탈. 예, 상대방이 어쨌든 어 지금은 골리앗이 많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과감하게 역뮤탈을 생각을 한 거.
예,
아, 이게 근데 자원 상황을 보니까 이영한 선수가 이 정도 숫자의 뮤탈리스크를 가질 수 있는 상황이었으면 사실상 조금 더 예,
들어와요.
네, 이레디
효율적인 전술을 펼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 좀 변형태 선수가 계속 몰아치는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또 나와요.
지금도.
예, 많이 위축된 것 같네요, 이영한 선수가.
골리앗이 없는데 그냥 나와요.
네.
아, 그냥, 그냥 막 scourge도 제거하고요.
네, vessel만 추가를 해도 충분히 지금은 싸움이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이업되어 있는 병력 이끌고 지금 위로 올라갑니다.
예, 또 올라가요. 또 오지 말라 이거예요. 멀티 쪽을.
계속 가요.
예, 오지 말라는 겁니다.
오지 말라는데도 이 병력 갖추고 좀 어느 정도 모이면 그냥 들어갑니다.
드론 없는 상태에서 저글링을 찍었거든요.
예. 자, 왼쪽 기동성을 이용해서 좀 잡으려고 해도 이게 피해가 누적되거든요.
뒷선에, 뒷선에. 아, 뒤에 골리앗 지금 또 나오고요.
아, 어렵네요. 예.
예, one ve, one vessel 나오면은, one vessel 나오면은 저 mutalisk도 그냥 사망입니다.
멈춰있질 않아요. 시간 안 줍니다. 예.
예, 터렛 둘러친 거 보세요.
네.
그냥 가두고 있어요.
공격적, 공격적 터렛입니다, 저건 진짜.
예.
예. 수비 목적이 아니에요.
네, 멀티 쪽으로 lurker 하나가 왔는데 burrow도 못할 만큼 지금 상대방이, 상대방이 지금 너무 밀어붙이니까 lurker가 갔는데
예. 얼마나 놀랬으면. 입이 벌어져 있는 거예요.
정신이 없는 거예요, 정신이 진짜.
입이 벌어져 있어요, 지금.
그만 때려! 이러고 싶을 겁니다, 진짜.
예, 이 정도 때렸으면 됐잖아.
아, 근데 한 번 때리는 것도 무지하게 아파요.
예. 야, 이거 변형태는 다 뽑아버릴 기세예요. 예.
네, vessel 나올 때가 됐거든요, 이제.
야, 진짜 다, 다 그냥 때려볼 수도 있어요.
네.
어려운데요. 예.
이쪽 가스멀티 밀리고 이제 본진은 어쨌든 지켰는데 가스멀티가 밀렸고요. 그리고 이제 어쨌든 그 와중에도 상대방의 멀티를 밀기 위해서 mutalisk와 lurker 이런 것들은 진짜 잘 보냈습니다.
예. 자, 인정사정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밀어붙여요.
네, defiler 없으면은 백 퍼센트 밀려요. defiler 없으면은. defiler 없죠. 건물 깨졌었고요.
네, 밀어붙이러 갑니다. 끝내러 가요.
예, 아래쪽에 지금은 mutalisk로도 상대가 안 되는 이런 병력입니다.
야, 지금 뭐 아래쪽에 있는 병력들도 달려들 수가 없고요. 자, 삼 업돼 있습니다.
네, defiler가 없어요. 게다가
와, 병력
irradi.
많은데 그냥
손해를 계속 봤다고 하더라도 이 와중에 뭔가 예, 멀티가 무너지지만 않았으면 좀 이영한 선수가 예, 아, 좀 버텨볼 수 있었을 텐데 멀티, 예, 멀티가 없으니까 이거는 여기서 소모가 되는 것 자체가 너무 큰 부담입니다.
예, 못 버텨요.
그렇죠.
위로 올라오는 병력들 다 잡아먹네요.
이거를 밀고 이거를 탱크까지 포함해서 다 잡아먹고 나머지 병력들은 일부 돌아서 체제.
체제.
지지.
자, 변형태
야!
변형태
공격적 눈에 보이는 건 다 뽑아버립니다.
광전사.
야, 이 정도 기간까지, 이 정도 시간까지 어떤 한 스타일리스트, 스타일리스트는 생명이 짧습니다.
<laughs>
예.
남들보다 남들은 포장된 길을 가지만 스타일리스트는 자신이 만들어 놓은 비포장을 가야 되기 때문에 생명이 짧은데 그 생명이 짧은 아, 이런 그 어, 스타일의 한계마저도 극복을 했습니다. 변형태 선수가.